저는 평소에 시합복을, 그러니까 지금 훈련 입고 나갈 때 어, 안에 속 팬티가 없는 걸 입, 입습니다. 그런데 일요일 속 팬티 있는 걸 입고 이십칠 킬로미터를 달렸거든요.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덥잖아요, 지금은. 땀을 많이 흘리고 속 팬티가 그 땀을 먹고 전체적으로 무게를 굉장히 무겁게 하면서 달리는 내내 몸이 굉장히 무겁게 만들어서 힘들었습니다. 속 팬티가 없는 거 정말 편하고 가벼워요. 속 팬티 없는 시합복을 입고 훈련을 하거나 뭐 돌아다니다 보면 안에 내용물이 흘러나올 수도 있고 <laughs> 실수할 수 있는 이런 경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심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 이거 입고 돌아올 때 전철을 타고 올 겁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laughs> 그걸 함부로 이렇게 흘러나오도록 할 수는 없습니다. 신경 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보통 시합복만 입고 있으신 분은 이 속팬티가 없는 시합복의 장점을 잘 경험하지 못할 겁니다. 정말 정말 가볍고 편합니다. 지금 날씨는 굉장히 시원한데요. 와, 저기 동이 트는 거 보면 지금 달리다가 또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 자, 가자. 달리기에서 운동복이 중요한 게요, 바지도 무게를 최대한 느끼지 않으려고 속팬티 없는 것이 낫다. 지금 위에 상의를 지금 입고 달리고 있는데 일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부터 상의를 벗으며 선텐주로 달리기 시작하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훨씬 수월합니다. 아무래도 지금부터 운동에 좀 더 집중이 되겠죠. 십 분 사십오. 아, 이 분이나 넘습니다.
하, 하이, 하이. 오늘도 일 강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위험하겠습니다. 오늘 동백섬 뺑뺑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동백섬은 숲으로 돼 있어서 햇살에 노출되는 게 한 일, 이십 퍼센트 밖에 안 됩니다. 여름에 오늘처럼 햇살이 굉장히 따가울 것 같으면 굳이 햇빛을 맞는 것보다 동백섬에서 굵고 짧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훈련은 동백섬 빌드업주입니다. 작년만 해도 집에서 싱글렛을 나무에 걸어놓고 출발부터 선텐주를 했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속도를 끝까지 마칠 때까지 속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운동의 질이 좀 높아지는데요. 많이 약해졌습니다. 몸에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헬스를 한 팔 개월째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몸에 근육이 없으니까 보여줄 게 없어서 아, 빨리 헬스를 해야 되는데 모든 게 정상화 되는데 큰일입니다. 햇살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야, 이 아래에서 달리면 죽겠다 이거. 장난 아닙니다, 햇살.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그나마 해운대는 제가 지금 바다 옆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바다 때문에 온도가 한 오 도 내지 십 도 내려가 있을 겁니다. 지금 동백섬에 도착했습니다. 동백섬에 보통 한 이십팔 분 정도 걸리는데요. 지금 삼십이 분, 삼십이 분이 넘었습니다. 뭐 천천히 뛰어올라고 그런 건 아니고 날씨가 이러니까 이 속도밖에 안 나옵니다. 자, 동백섬에 왔습니다. 옷을 손에 감아주고 달리면 아무래도 운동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위에 올려두겠습니다. 자, 스타트 지점으로 갑니다. 산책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달리는 분도 계시고요. 자, 저는 저 가로등에서 스타트 하겠습니다. 러너들은 많이 안 보입니다. 뭐 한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구십구 퍼센트가 산책하시는 분들. 자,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출발.
사십 초, 삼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사, 이십육. 해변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하, 하, 하이, 하이. 좀 이따 갈게요. 일구님인 것 같은데 이거 한 바퀴 돌고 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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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늘이다. 아, 아, 살았다. 아, 아, 살만합니다. 그늘에서는. 아, 아, 햇살을 맞고 안 맞고 그늘에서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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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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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이, 보폭을 늘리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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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 사 킬로미터 십오 분대에 넣어야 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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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가자, 가자. 바다 대리석이 발 카운터한테 크게 도움 줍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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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보폭을 최대한 늘립니다. 하이, 하이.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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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넥스트가 확실히 발 구르면 좋습니다. 보폭이 잘 늘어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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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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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십육 분 이십삼 초 달리면서 액션캠 세팅이 바뀌어갖고 하, 엉망이었습니다. 후반에. 야, 빨리 고프로 에이에스가 끝나야 될 것 같아요. 불편해. 하, 잘했다. 한 시간 이십삼 분 달렸습니다. 아, 자, 바다가 있습니다. 한 시간 이십이 분 사십육 초. 오늘 달린 거리는 십삼 킬로미터. 아, 십삼 킬로미터가 아닙니다. 또 집에서 여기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달려왔죠. 하, 전체 거리가 그러면 한 십팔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땀. 바다 안 들어갑니까? <laughs> 아, 오늘은 넥스트 신고 훈련을 가장 잘한 날입니다. 오늘 훈련발 좋았습니다.
아, 양대! <laughs> 이리 와보이소. 양대님이 와갖고 같이 비치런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고! 가겠습니다.
예.
자, 내가 앞장서야겠다. 거기서 뛰면 안 되고 이렇게 물 위로.
예. 예.
오! 오! 아! 와! 와! 아! 와! 야! 잡아라! 되다. 어떻습니까?
아, 진짜 시원합니다.
아, 아, 좋다.
와, 좋다.
아, 예, 잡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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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습니까? 시원하지?
엄청 시원합니다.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 아, 좋다. 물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훨씬 낫다. 아, 좋다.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와이프가 일어났나? 어. <laughs> 웨이 프로테인 먹겠습니다.
쉐이크, 쉐이크. 이게 맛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바닐라 맛이거든요, 이거는. 아, 좋다. 자, 식탁에 앉았습니다. 오늘은 계란말이 딸내미가 했나? 여기에 돼지 앞다리살 김치볶음. 자, 식사합시다.
맞나 그래. 반찬이니까 맹골 없는
식사하겠습니다. 지금 이티예요. 팔육팔육 점 씨오 점 케이알 이걸 입력해도 서브쓰리닷컴에 들어가는 거 모르죠? 그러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정도. 당시에 헬스클럽 번호가 팔육팔육 일일구였습니다. 팔육팔육 이라면 팔육팔육이죠. 팔육팔육 점 씨오 점 케이알 이 도메인인데 외우기 쉽지 않습니까? 서브쓰리닷컴이라면 서브쓰리 이게 스펠링 외우기도 힘들고 이렇습니다. 스펠링이 어떻게 되노? 근데 니 스펠링 하나 서브쓰리닷컴 몰라요. 그냥 몰라갖고 그래갖고 외우기 쉽게 팔육팔육 팔육팔육 점 씨오 점 케이알. 자, 식사하겠습니다. 아침부터 마노 이렇게 비웃고 있습니다. 계란말이를 머위 입에 쌈을 쌌어요. 여기 깔치젓.
<clears throat> 저는 식사를 할 때 단백질 섭취에 포인트를 많이 줍니다. 단백질이 없으면 식사를 못합니다. 근데 운동 갔다 와서 웨이 프로테인을 마셨잖아요. 웨이 프로테인. 식사로도 충분히 단백질을 섭취하려고 그러고, 운동 갔다 와서 웨이 프로테인을 한 삼십 그램, 사십 그램 마셔줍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이 조금 오버하는 거 아니냐. 음, <clears throat> 제가 훈련량이 적을 때라든지 운동을 하지 않을 때는 단백질을 섭취는 하는데 오버하지는 않습니다. 운동 안 하고 웨이 프로테인 같은 경우는 운동 안 하고 드셔도 됩니다. 우리가 성인들이 하루에 섭취할 단백질 섭취량을 어, 반찬으로 섭취하지 않을 때는 웨이 프로테인으로 섭취하면 좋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운동량이 많았습니다. 빡세었고요. 그렇다면 운동하지 않을 때보다는 단백질 섭취량은 좀 더 높여도 된다. 특히 운동 마치자마자 와서 내 몸에는 수분을 요구를 하고요. 이때 웨이 프로테인을 타서 신속하게 단백질 공급을 하고 수분을 공급하는 것이, 지금 운동 갔다 와서 한 시간이 됐거든요. 그때 음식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웨이 프로테인 같은 경우는 비씨에이에이하고 달라갖고, 비씨에이에이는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먹습니다. 운동의 회복, 근육의 성장과 회복을 위해서 먹는 건데, 웨이 프로테인 같은 경우는 단백질, 음식물로 섭취가 부족하거나 혹은 음식물로 섭취하는데 운동 끝나고 한, 한 시간이 훨씬 지났을 겁니다. 그럼 늦잖아요. 그러면 체내에서 적절히 필요한 시간하고 조금 늦춰지니까 좀 더 신속하게 먹기 위해서 운동 마치자마자 와서 웨이 프로틴을 타서 먹은 겁니다. 그 운동하시면서 단백질 공급하고 웨이 프로틴 사용에 있어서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laughs> KODA 웨이 프로틴 같은 경우는 단백질 함유량이 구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제 코스트코 가갖고요, 가격이 저렴하죠. 코스트코에 있는 웨이 프로틴 같은 경우 거의 많은 분들이 웨이 프로틴이면 다 똑같은 거 아니냐고 그러는데 완전히 다릅니다. 코스트코에 있는 웨이 프로틴은 함유량이 오십 퍼센트로 되어 있더라고요. 오십 퍼센트나 구십팔 점 오 퍼센트나 뭐 거의 비슷한 거 아이가. 그래도 오십 퍼센트라도 들어있는가, 들어있으면 뭐 충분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 먹는 것보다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의 nutrition 가격이 다른 거는 이런 함량 또는 성분의 차이입니다. 그 미국산 뭐 이런 거는 가격이 좀 저렴하죠. 그 감미료라든지 성분이 좀 저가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겁니다. 벤츠하고 소나타하고 가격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소나타하고 같은 그레이드인 벤츠 E클래스하고는 가격이 한 두 배 차이 나죠. 뭐 안전, 물론 그 브랜드 가치도 있을 거고요. 이게 옵션, 사양 거기에서 가격이 다른 겁니다. 제네시스하고 소나타하고 가격이 똑같지 않습니까? nutrition에도 차이가 있다. 특히 이렇게 웨이 프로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단백질 함유량이 구십팔 점 오 퍼센트, 글리코 웨이 프로틴은 구십오 퍼센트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모든 회사가 웨이 프로틴이 되고 동일한 성분이고 그러진 않습니다. 후식으로 산딸기를 먹으면서 영상 작업을 합니다.